유닛 15 요약문 완성 단원이고 뭐 제일 먼저 수능 Analysis 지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이 글에 대해서 먼저 말을 하면 이 글은 유아의 행동, 유아, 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아기라고 하는 그 정도의 나이대겠죠? 그래서 유아의 행동을 모방하는 어떤 부모가 나와요. 그거에 대해서 어떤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는 게 이 지문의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모랑 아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표현들이나 문장들이 많겠죠? 그래서 거기에 잘 봐주시면 됩니다. 부모들은 일반적으로 아이들에게 가장 빈번하면서도 일관성 있는 사회적 관계를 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서 이 형식 문장으로 표현을 했는데 여기서 frequent가 자주, 뭐 빈번한, consistent는 일관된 이런 뜻이 있겠죠. infant가 바로 그 부모와 유아라는 대상이 이렇게 특징돼서 나오는 거고 부모는 일반적으로 이런 사회적 관계를 가진다는 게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죠? 애기는 사회적 관계를 가질 만한 많은 대상들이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부모랑 어떤 아이와의 관계는 되게 자주 만나고 일관된 사회적 관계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의 행동이 유아의 생겨나기 시작하는 그런 자기 효능감에 가장 깊은 영향을 준다. 여기서 sense of self-efficacy가 자기 효능감이란 뜻이죠. 그리고 아기가 때 이제 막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죠. 아이의 어떤 자기 효능감을 영향을 준대요. profoundly 하면 뭐 단어 뜻으로 찾아보면 뭐 심오하게 이런 뜻이 있는데 되게 깊이 있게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라고 함은 부모를 나타내는 거예요. 여기서 그들이라 함은 부모예요. 부모들의 행동이 당연히 애들한테 영향을 많이 끼친다는 이야기고 the responses that 하면서 간접 의문문이 되겠죠. 위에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없기 때문에 여기 동사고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거고 아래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게 되겠죠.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그 유아의 초기 자아인식을 그 facilitating 하면은 뭐 활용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촉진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원형은 이렇게 되고요. 촉진시키는 가장 효율적인 반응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사회적으로 contingent 하면은 조건적이고 그리고 그런 반응은 되게 조건적인 것이고 그래서 여기도 동사 병렬 누구랑 are이랑 사회적으로 애기 자신의 행동을 반영한다 라고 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그 아까 전에 부모 행동에 영향을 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유아의 초기 자아 인식을 촉진시키는데 되게 좋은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되게 사회 조건적이고 유아 자신의 행동을 반영하는 거 그런 게 되겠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뒤에 내용을 한번 좀 더 보고 이해가 안 되면 다시 보도록 하죠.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어떤 상호작용에 있어서 with young infants, 되게 애기들, 어린 아이들, 어린 유아들과 이렇게 상호작용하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거, 그 부분에서 그 부모의 반응은 primarily 주로 모방이다. 뭐 아기니까 사실 대화가 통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부모가 반응을 해주는 거가 굉장히 아이한테 영향을 많이 끼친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도 어떻게 하는 거? 아이의 어떤 행동을 모방해 주는 게 부모가 할 수 있는 그런 반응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 유아의 행동을 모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these imitations, 이러한 모방은 애기 따라하는 거, 그거는 exact 하면은 정확한, 정확한, 정확히 똑같겠나? 애기가 하는 거랑 어떻게 똑같이 하겠어, 완전히. 정확한 건 아니지만 오히려 어떻대요? Intensity 하면은 강도.
Affect 하면은 원래 영향을 끼치다 이런 동사 뜻인데 명사로 쓰였을 때는 여기서는 감정 그리고 템포, 속도. 속도에서 아이의 행동을 맞춘다, 매치시킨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이 따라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어떤 감정이나 강도, 속도에 있어서 애들의 그런 행동이랑 맞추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의 초기 perceptual 하면은 인지, perceive 하면 인식하다 이런 뜻도 있고 perception 하면 인식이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인지 능력은 allow A to B, 그들이 이러한 모방하는 행동을 인식하도록 해준다. 어떻게 해서? 그들 자신, 그들에 해당하는 거는 애기겠죠? Infant. 그 걔네들 자신의 행동을 따라 하는 걸로써 엄마가, 부모가 아이의 행동을 따라하는 것 같은 이러한 모방 행동을 인식하도록 해준다. 그래서 초기 인지는 그래서 아, 나를 따라하는구나 이런 거를 인지하도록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from the beginning of life, 삶을 시작하면서부터 애들은 be aware of 하면 인식하다. 알게 된다는 거예요. The matching quality of their behavior. 그들의 어느 행동의 특성이랑 어울리고 있다. 뭐가? 뭐랑? 어떤 다른 사람의 행동을 말하는 거겠죠? 여기서 that이 가르치는 거는 behavior이 되겠습니다. 애들이 다 안대요. 자기 따라하는 건지. 그래서 infants may more easily recognize the external effect of their behavior. 그들의 행동의 어떤 외부적인 효과 혹은 외부적인 영향을 알 수가 있다. Recognize, 인식하다. When the action of others mirror the behavior 쭈쭈쭈 했는데 언제 그걸 인식하게 되냐면 그 행동이 다른 사람의 행동이 그 아이의 infants produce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꾸며져겠죠. 애들이 만들어낸 그 행동을 미러링 하고 있을 때, 그러니까 따라할 때 그거를 얘네가 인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행동이 애기가 한 행동을 반영을 하게 되면 그때 애들은 자신의 이 한 행동에 어떤 외부적 영향을 알 수 있대. 아, 내가 이렇게 하니까 다른 사람이 이렇게 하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some theorists propose that in mirroring infants' behavior. 그래서 어떤 이론가들은 that이라고 얘기를 한 거죠. 유아의 행동을 어떻게 mirroring, 반영해, 따라해. 그렇게 해서 근데 그 행동이라는 거는 계속적 용법으로 아이에게 어떤 걸 노출시켜요? 외부적인 어떤 자극을 manifestations 하면 표현. 어떤 외부의 인식적, 지각적 표현에 애들을 어떻게 노출시켜서 애들의 행동을 반영시킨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다시 쉽게 말하면 다시 여기서부터 분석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얘가 주어고 어떤 이러한 어떤 앞에 나온 내용이 뭐예요? 애들이 부모가 자기들을 따라하는 것을 보고서 뭔가 배우는 게 있는 거지 지금. 근데 어떤 거를 알게 되냐면은 외부적 인식, 그러니까 외부의 영향을 자기가 한 행동이 끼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보고 이론가들이 이야기를 하기로는 유아의 행동을 반영을 해가지고 자기가 뭐 하고 있는 거? 그들이 내적으로 경험을 하고 있는 것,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 what을 쓴 거고 내적으로 표현하는데 외부적인 어떤 지각 표현에 애들을 노출시켜가지고 이제 어떻게 돼? 부모는 촉진시켜. 아기들의 초기의 이해를. 어떤 이해? 자신의 경험에 대한 초기 이해를 촉진시킨다고 일부 이론가들은 이야기를 한다. 라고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해를 요약한 내용은 그 모방하는 행동이 주 내용이었죠. 부모에 의해서 아이들의 행동을 모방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어떤 걸 촉진시켜줘? 아이들의 자기 이해, 자기 인식, 자아 인식 이런 거를 하도록 해준다는 게 이 글의 요약이 되겠고, 주제는 부모가 아이를 따라해서 얻게 된 효과가 부정적이었나요? 긍정적이었죠? 애들이 뭔가를 배울 수 있잖아요. 특히 뭐 자아 인식 같은 걸 할 수 있게 된 거. 그래서 긍정적인 효과, 부모의 모방 행동, 아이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 부모의 모방 행동의 긍정적인 효과가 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